예, 自我介绍 이렇게 얘기하죠. 자, 첫 번째 시간 自我介绍. 뭐 자기소개는 인사부터 시작을 하겠죠. 你好,你好. 자, 삼성과 삼성이죠. 你好. 삼성과 삼성이면 앞에 삼성은 이성으로 읽어요. 你好,你好,你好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방금 你好,你好 이렇게 읽었죠. 대개 이제 삼성이라는 것은, 이 삼성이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발음할 때 올라가지 않아요. 거의 어, 내려가는 게 중요해요. 好,好,你好 이렇게. 안녕하세요. 你好. 앞에 你는 이성으로 읽어야 돼요. 삼성이지만 你好. 삼성과 삼성인 글자가 나란히 나오면 이 앞에 성조는 이성으로 읽어준다. 你好,你好. 삼성과 삼성이 나란히 나오면 앞에 삼성은 이성으로 발음한다. 你好,你好,你好,你好. 안녕하세요. 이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는 사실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어디서든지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어디서든지. 네, 누구에게라도 어디서든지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안녕하세요. 你好,你好. 자, 你好 그러면 어, 상대방이 你好라고 인사를 하면 같이 你好 이렇게 인사를 해주면 돼요. 你好,你好,你好, 그렇죠? 你好,你好. 안녕하세요. 你好. 때와 장소 시간 가리지 않고 쓸 수 있는 인사말. 만났을 때는 你好. 안녕하세요. 자, 조금 전에 자기 자신을 소개하다 自我介绍 했죠. 自我介绍. 자기 자신을 소개하다. 自我介绍,介绍 소개하다. 自我介绍,自我介绍,自我介绍,自我介绍.自我가 자기 자신을 介绍 소개하다 이런 뜻이라 그랬습니다. 자, 인사말, 만났을 때 하는 인사말 你好. 자, 발음에 유의해서 그대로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你好,你好, 그렇죠? 你好,你好,你好. 자, 삼성과 삼성이 나란히 나오면 앞에 삼성은 이성으로 발음한다 그랬죠. 你好,你好. 자, 중국어로 이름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 있어요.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통상적으로 상대방 이름을 물어볼 때 자기 자신을 먼저 소개하는 게 예의겠죠. 我자, 姓什么什么 그리고 叫什么什么. 자, 보통 이렇게 我姓叫我姓叫我姓叫我姓我姓什么什么叫什么什么. 자, 我姓什么什么叫什么什么. 여기 뭐가 들어가겠어요? 성이 들어가겠어요. 성. 그죠? 그리고 여기는 이름. 음, 我姓什么什么叫什么什么. 자, 我姓什么什么叫什么什么。我姓什么什么叫什么什么。我姓什么什么。我姓朴叫荣浩。 어, 我姓洪叫길동. 저는 홍길동입니다. 我姓洪叫길동. 我姓朴叫荣浩. 저는 성은 박이고 이름은 용호입니다. 뭐 이렇게. 자, 성과 이름. 자, 이와 같이 성과 이름을 표현해주는 말은, 예, 이런 표현들은 그냥 하나의 어휘처럼 기억을 하는 게 좋아요. 어, 我姓什么什么叫什么什么。我姓什么什么叫什么什么. 어, 거기다가 각각의 자기 이름과 성을 붙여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我姓叫我姓叫. 가장 일반적인 표현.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이건 이제 주로 어, 친구들끼리, 예, 학생들, 학생지간에 예, 친구들끼리 물어볼 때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이렇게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자, 성조를 표시 안 한 음절은 그냥 가볍게 붙여 읽어주면 됩니다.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자, 이런 표현도 사실은 하나의 어휘처럼 그냥 기억을 하세요. 아, 그게 편해요. 你叫什么名字? 하나의 어휘처럼, 아, 이름을 물어볼 때. 그래서 你는 당신, 너, 그리고 叫는 뭐뭐라고 부르다. 뭐뭐라고 부르다. 什么，什么는 무엇, 의문사죠. 무엇, 의문사. 名字,名字는 이름.
그래서 你叫什么名字? 당신의 이름이 뭐예요? 你叫什么名字? 이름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서로 만나서 인사하고 어떻게 해요? 你好,你好.我姓洪,叫길동. 아, 저는 홍길동이라고 합니다. 你叫什么名字? 당신의 이름이 뭐예요? 자, 아까는 我姓什么什么叫什么什么 성이 뭐고 이름이 뭐다. 자, 대답을 할 때는 보통 이름을 다 얘기해줘요. 중국인 친구가 있는데 이름이 왕샤홍. 자, 왕샤홍이라는 친구가 있다고 그럴까요? 왕샤홍. 자, 왕샤홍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자, 친구한테 물어보죠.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그러면 我叫 이름을 다 얘기해버려요. 我叫王小红. 음. 我叫王小红. 저는, 그죠? 나는 뭐뭐라고 부르다. 이름 왕샤홍. 왕샤홍. 저는 왕샤홍이라고 부릅니다. 我叫홍길동. 저는 홍길동이라고 부릅니다. 앞서서 어, 자기 이름을 소개할 때는 我姓洪叫길동. 你叫什么名字?我叫홍길동. 저는 홍길동이라고 부릅니다. 또는 我叫왕샤홍. 저는 왕샤홍이라고 부릅니다. 만약에 왕샤홍이 홍길동한테 이름을 물어봤다면 我姓王，叫小红。你叫什么名字？我叫홍길동. 나이를 물어볼까요? 나이? 你多大了？你多大了？你多大了？你多大了？你多你多大了？你多大了？你多大了？ 자, 나이를 물어볼 때는 이 多大라는 표현을 쓴다는 걸 기억을 해야 돼요. 多大，你多大了? 너는 얼마나 나이를 먹었니? 예, 多大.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에, 중국에서는 나이가 많고 적음을 大와 小를 써요. 우리는 많고 적음을 쓰죠. 그죠? 자, 우리는 많고 적음을, 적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크다, 크다, 작다로 표현을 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다. 뭐 그런 뜻인가요? 어쨌든 大와 小라고 표현을 해요. 나이가 많다, 적다를. 얼마나 나이가 많니? 你多大了?你多大?你多大了?
你多大了? 자, 기억을 해야 되겠죠. 음, 이것도 역시 한 단어처럼, 한 단어처럼 기억을 하는 게 좋아요. 多大了?你多大了?你多大了?你多大了?你多大了? 你多大了? 你多大了? 이것도 역시 하나의 단어처럼 기억을 해두는 게 좋아요. 你多大了?你多大?你多大了? 나 열여덟 살이에요. 我十八岁了. 이렇게. 我十八岁了. 저는 열여덟 살이에요. 我十八岁了。我十八岁了。我十八岁了。我十八岁了。 저는 열여덟 살이에요. 我十八岁了. 자, 나 어, 열여덟 세 나이 넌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我十八岁了。我十八岁了. 그리고 바로 물어보죠. 그러면 너는, 그러면 너는, 자, 그래서 그러면 나, 你呢? 자, 那你呢?那你呢? 那, 那,你呢? 자, 那你呢? 그러면 당신은요? 那你呢? 그러면 당신은요? 자, 기억을 하세요. 에, 저는 올해 스물두 살이에요. 그러면 저, 我今年 스물두 살, 二十二岁. 음. 저는 올해 스물두 살입니다. 我今年我今年二十二十二岁了。 그렇죠? 我今年二十二岁了。我今年二十二岁了。我今年二十二岁了。今年 올해, 금년 올해, 二十二 스물둘, 岁 세 살, 몇 살, 了 되었다. 我今年二十二岁了. 저는 올해 스물두 살 되었습니다. 어제 저는 올해 스물두 살입니다. 음. 옆에 있는 친구를 또 소개를 해볼까요? 옆에 있는 친구를 소개해보면 这是我的朋友 이렇게 해서 얘는 할 때 这是我的朋友,这是我的朋友 중국 친구인데요. 刘大双 이름을 刘大双이라고 해볼게요. 和我同岁 나와 나이가 같아요. 얘는 내 친구 류다수왕인데 저와 나이가 같아요. 这是我的朋友. 잘 보세요. 我的朋友刘大双，这是我的朋友，这是我的朋友，朋友刘大双， 어. 这是我的朋友刘大双，这是我的朋友刘大双。 나와 같은 나와 같은 나이예요. 나와 和我和我同岁, 그죠? 和我同岁，和我同岁. 마지막 문장이 조금 길어서 어렵겠다. 처음 배우는 친구들은. 그쵸? 这是我的朋友刘大双，和我同岁. 자, 这, 자, 이. 여기서 얘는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이, 뭐뭐이다. 我, 나의, 的, 뭐뭐의, 친구, 朋友, 친구, 朋友. 사람 이름이죠. 류가 성이 되겠고, 따쌍이 아마 이름 같아요. 류 따쌍. 자, 和 뭐뭐와, 얘는 뭐뭐와, 뭐뭐와, 나, 동, 같다. 岁, 살, 나이. 나이가 같다. 나와 同岁 같은 나이다. 같은 나이입니다. 和我同岁 나와 같은 나이입니다. 자, 이 기본적인 표현들은 네, 여러 번 읽어서 아예 기억을 하는 게 좋겠죠. 그 서로 만나서 인사하고 이름 소개하고 어, 나이 묻고 대답해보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친구 소개하고. 자, 먼저 만나서 你好你好 인사를 하고 어, 我姓洪叫길동. 그죠? 我姓洪叫길동. 你叫什么名字? 그러면 我叫王小红。你多大了？我十八岁了。那你呢？我今年二十二岁了。这是我的朋友刘大双，和我同岁。 어법적인 사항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인칭대명사 뭐가 있을까요? 일 인칭. 일 인칭은 我 하나밖에 없어요. 我. 이 인칭. 이 인칭은 你.
니. 자, 상대방이 나보다 나이가 많다. 어, 어른이다. 그럴 경우에는 어, 존칭을 나타내는, 중국어는 기본적으로 그 경어가 발달되어 있지는 않지만 어, 인칭대명사에 이렇게 이인칭의 존칭형이 있어요. 닌, 닌. 자, 순위 사람에겐 닌. 보통 일반적으로는 니, 이인칭. 그 다음에 삼인칭. 자, 오늘 배운 거에 워와 니는 다 나오죠. 그죠? 워와 니는 다 나오는데 삼인칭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삼인칭은 타, 이렇게. 타. 특별히 여자를 지칭할 때는 이렇게. 타, 타, 타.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한번 배워볼게요. 어, 너무 복잡해지니까. 자, 간단하죠. 그렇죠? 음. 일 인칭 워, 이 인칭 니, 이 인칭 존칭형 닌, 삼 인칭 타. 여자일 경우에는 타, 어, 여자 여자가 붙죠. 어, 그 차이점. 자, 한 가지만 여기서 덧붙이면 인칭 대명사의 복수형을 만들 때는 얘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예, 나머지는 뒤에다가 먼을 붙이면 됩니다. 먼 이렇게. 자, 경성, 성조는 없어요. 네, 먼을 붙이면 돼요. 다시 써볼까요? 먼 이렇게 먼, 먼. 자, 중국어를 처음 배우는 학생들은 에 발음으로 맨, 맨 이렇게 읽는 경우가 많아요. 어, 중국어는 어로 읽는 경우가 많아요. 이걸 어, 물론 에로 발음될 때가 있는데 예, 어로 읽는 경우가 많아요. 먼, 언, 먼, 맨이 아니고 먼. 그래서 我们 우리들, 你们 당신들, 他们 그들, 她们 그녀들. 이와 같이 복수형을 만들 때 먼이라는 글자를 하나 더 붙여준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넘어가면 좋겠어요. 지시대명사 한번 알아볼까요? 지시대명사. 자, 중국어는 지시대명사가 두 개가 있는데 먼저 근칭, 가까운 데 있는 것을 가리킨다는 말이고 원칭은 멀리 있는 걸 가리킨단 말이죠. 어, 这, 원칭은 那.
이렇게. 어. 자, 주로 이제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주로 이, 뭐 이것, 뭐 이렇게 이가 붙는 거고, 이것, 나는 어, 저것, 그것, 저, 그, 저, 그. 어, 이게 붙죠. 근데 이제 중국어는 글자 형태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의미가 확장될 때는 다른 글자들이 붙어줘요. 어쨌든 이 这를 쓰면 근층의 의미로, 또 那를 쓰면 원층의 의미로 쓰인다는 것을 기억을 하면 되겠죠. 참고로 한 가지만 덧붙여 설명을 하면, 여기라고 할 때는 에, 어를 붙여서, 자, 이 글자를 붙여가지고 这儿, 저기 할 때는 那儿, 어, 여기, 저기, 이렇게 这儿, 那儿. 자, 이와 같이 예, 뒤에 다른 글자를 첨가해서 의미가 확장이 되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지시대명사는 이 두 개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자, 인칭대명사, 지시대명사. 아, 재밌는 건 본문 중에서는 지시대명사가 나온 편이 那你呢? 자, 那你呢 할 때 이 那你呢 할 때 那는 어, 지시대명사로 쓰인 게 아니에요. 여기는 그럼, 그러면, 그러면 어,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那你呢? 그리고 참고로 어, 뒤에 나와 있는 이 呢는 가벼운 의문을 표현, 표현하고 있어요. 가벼운 의문. 주로 이와 같이 인칭대명사 뒤에 와요. 가벼운 의문. 너는 이런 거. 너는 你呢? 너는 가벼운 의문. 那你呢 하면 그러면 당신은요. 그럼 너는 뭐 이런 의미. 那你呢. 자, 인칭대명사, 지시대명사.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 의문문. 자, 의문문은 지금 오늘 배운 표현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의문문을 만드는 의문조사가 나오질 않았어요. 자, 근데 미리 알고 넘어가면, 자, 이렇게 생겼어요. 마. 자, 경성이에요. 성조가 없어요. 마, 마, 마. 자, 문장 끝에 이 글자가 붙으면 무조건 의문문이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평서문 뒤에 마가 붙으면 의문문이 돼요. 단순하게 얘기해서 일반 문장 뒤에 얘를 붙이면 무조건 의문문이 된다. 두 번째가 의문사를 사용한다. 의문사. 지금 우리가 오늘 배운 것 중에서는 의문사에 해당되는 게 뭐가 있냐면 나이를 물어볼 때 多大, 나이를 물어볼 때 多大. 또 뭐가 있을까요? 이름을 물어볼 때 什么,什么. 또 있었나요? 什么,什么,多大. 아, 이 정도, 이 정도네요. 얼마나 나이를 먹었냐? 多大. 무엇, 什么. 자, 이름이 뭐냐 할 때 什么名字,什么. 자, 두 개의 의문사가 나왔어요. 일단 오늘은 요것만.
문장 끝에 吗가 오거나 또는 의문사를 사용하거나. 먼저 기억을 해야 될 거는 한 가지 형식만 써야 돼요. 의문조사 吗가 나왔는데 의문사가 나오거나 하는 경우는 어법적으로 맞지 않다. 어, 그렇게 기억을 일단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궁금해야 될 것은 뭐가 있을까요? 了가 있네. 了.你多大了?二十二岁了. 뭐, 你多大了?二十二岁了.你多大了?了. 자, 여기 좀 문장 끝에 오는 了만 나온 것 같아요. 문장 끝에 와서 완료나 문장 전체의 변화를 나타내요. 변화. 과거의 의미를 갖게 돼요. 대개. 어, 그렇지 않은 경우가 한번 있긴 있는데, 예, 문장 끝에 와서 문장의 변화를 나타내요. 음, 二十二岁了, 스물두 살이 되었습니다. 十八岁了. 어, 의미는 열여덟 살이 되었습니다. 완료 또는 변화를 나타내요. 변화. 지시대명사를 우리가 배웠는데 이, 这, 那, 그, 저. 근데 우리 본문 중에서는 사실 지시대명사 그것 저것이라는 의미보다는 접속사에 가까운 그러면, 그럼 뭐 이렇게 먼저 나왔고요. 어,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 다음에 这는 어, 这是我的朋友,这是 얘는 내 친구야 할 때 사람, 어, 사람을 가리킬 때 얘는, 이 사람은, 얘는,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냥 해석을 해버렸어요. 얘는 사람인데 이것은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잖아요. 얘는, 这是 이와 같이 사람한테도 직접적으로 쓸 수 있다. 자, 표현을 보고 기억을 하면 되겠어요. 这是我的朋友,这是我的朋友刘大双和我同岁 나와 같은 나이야. 자, 和我同岁 이런 표현들은 음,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표현이죠. 和我同岁 나와 같은 나이야. 그 전체 문장을 한번 원어민 선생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스스로 한번 자기소개를 하는 준비를 한번 해보세요. 인사말하고 어, 나이 한번 얘기해보고 또 옆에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고 소개를 한번 해보고. 수고하셨습니다.